사랑하는 새나 친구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함께 월요일 말씀을 묵상할 노희태 목사입니다. 어, 친구 생일 파티에 초대를 받아서 갈 때는 선물을 가지고 가죠. 그럼 그 선물을 똑같이 가지고 가는 게 아니라 서로 다른 선물을 가지고 갑니다. 어, 누구 선물이 더 좋을 수도 있고 또 누구 선물이 더 필요할 수도 있고 차이가 있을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 또한 성막을 봉헌하면서 각 지파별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들고 나아갑니다. 어, 열두 개의 지파니까 어, 그들은 각자 어떻게 다르게 가지고 나갔는지 우리가 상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오늘 본문에서는 우리들에게 매우 중요한 사실 하나를 말해주고 있는데요. 하나님께 들고 나아갈 때는 크고 비싸고 그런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살펴보게 될 텐데요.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크기가 아닌 마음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민수기 칠 장 십 절에서 팔십구 절입니다. 제단에 기름을 부을 때 지도자들이 제단 봉헌 예물을 가져왔습니다. 지도자들은 자신들의 예물을 제단 앞에 내어놓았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제단의 봉헌을 위해 날마다 지도자 한 명씩 예물을 가져오게 하여라. 첫날 예물을 바친 사람은 유다 지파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었습니다. 그의 예물은 성소의 세겔 단위로 해서 백삼십 세겔 나가는 은접시 한 개와 칠십 세겔 나가는 은대야 한 개에 곡식제물로 쓰기 위해 기름 섞인 고운 가루를 가득 담은 것과 십 세겔 나가는 금대접 한 개에 향품을 가득 담은 것과 번제물로 쓸 숫송아지 한 마리, 숫양 한 마리, 일 년 된 새끼 숫양 한 마리와 속죄제물로 쓸 숫염소 한 마리와 화목제 희생제물로 쓸 소 두 마리, 숫양 다섯 마리, 숫염소 다섯 마리, 일 년 된 새끼 숫양 다섯 마리였습니다. 이것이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의 예물이었습니다. 둘째 날에는 잇사갈 지파의 지도자인 수알의 아들 느다넬이 예물을 드렸습니다. 그의 예물은 성소의 세겔 단위로 해서 백삼십 세겔 나가는 은접시 한 개와 칠십 세겔 나가는 은대야 한 개에 곡식제물로 쓰기 위해 기름 섞인 고운 가루를 가득 담은 것과 십 세겔 나가는 금대접 한 개에 향품을 가득 담은 것과 번제물로 쓸 숫송아지 한 마리, 숫양 한 마리, 일 년 된 새끼 숫양 한 마리와 속죄제물로 쓸 숫염소 한 마리와 화목제 희생제물로 쓸 소 두 마리, 숫양 다섯 마리, 숫염소 다섯 마리, 일 년 된 새끼 숫양 다섯 마리였습니다. 이것이 수알의 아들 느다넬의 예물이었습니다.
셋째 날에 스불론 자손의 지도자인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 예물을 드렸습니다. 그의 예물은 성소의 세겔 단위로 해서 백삼십 세겔 나가는 은접시 한 개와 칠십 세겔 나가는 은대야 한 개에 곡식제물로 쓰기 위해 기름 섞인 고운 가루를 가득 담은 것과 십 세겔 나가는 금대접 한 개에 향품을 가득 담은 것과 번제물로 쓸 숫송아지 한 마리, 숫양 한 마리, 일 년 된 새끼 숫양 한 마리와 속죄제물로 쓸 숫염소 한 마리와 화목제 희생제물로 쓸 소 두 마리, 숫양 다섯 마리, 숫염소 다섯 마리, 일 년 된 새끼 숫양 다섯 마리였습니다. 이것이 헬론의 아들 엘리압의 예물이었습니다. 넷째 날에는 르우벤 자손의 지도자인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이 예물을 드렸습니다.
성막 봉헌식과 함께 각 지파는 예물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각 지파의 지도자들은 헌물을 제단 앞에 놓았는데요. 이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에 따른 것이었습니다. 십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제단의 봉헌을 위해 날마다 지도자 한 명씩 예물을 가져오게 하여라. 하나님께서는 예물을 가지고 오도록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지도자들이 그 일을 하도록 안내하셨습니다. 그 후부터 여러 지파들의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첫 번째 지파는 유다 지파였습니다. 그리고 유다 지파 이후에 하루에 한 지파씩 예물을 바쳐야 했습니다. 예물을 바친 지파의 순서는 민수기 이 장에 등장하는 이스라엘 진영의 순서에 따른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을 종합해 볼 때요, 성막 봉헌식에 참여하는 이스라엘 민족 모두 얼만큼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하게 지키려고 했는지 우리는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엔 내가 했으니 그 다음에는 네가 해라. 이런 식으로 한 게 아니고요. 철저하게 말씀에 의해서 순서대로 한 것입니다. 어, 열두 지파니까요. 이들은 십이 일간 같은 일을 반복했습니다. 이 일은 뭘까요? 예, 결국에는 예배입니다. 성막이 세워지고 제사장들은 십이 일간 하나님께 집중하며 예배를 드렸습니다. 우리는 이 부분에서 중요한 영적 교훈을 얻게 됩니다. 하나님을 유일한 하나님으로 믿는 이스라엘 민족의 정체성은 예배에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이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어, 사랑하는 새나 친구 여러분, 우리 예배를 잠시 돌아보면 어떨까요?
내가 마음을 다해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 찬양할 때 가사를 생각하며 하나님께 집중하고 있는지, 우리는 이러한 마음이 필요합니다. 말씀을 들을 때 나에게 주시는 내용은 무엇이며 하나님의 마음을 듣고자 귀를 쫑긋 세워야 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예배 때 얻게 된 내용을 마음에 간직하고 한 주간 실천하며 살아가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어, 이러한 예배를 위해 반드시 필요한 것이 하나가 더 있는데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것처럼 각 지파는 예배를 드리러 가기 전 많은 것을 준비해야 했습니다. 준비할 때와 하지 않을 때 마음가짐에 큰 차이가 있잖아요. 열두 지파가 각자의 예물을 준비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예배하기 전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 위해 반드시 마음을 준비하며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매우 길죠? 어, 그런데 십이 절부터 팔십삼 절까지 같은 이야기를 딱 열두 번 반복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그들이 드린 예물에 대한 내용인데요. 그들이 드린 것은 은접시, 은대야, 금대접, 고운 가루, 수송아지, 숫양 등이었습니다. 이 예물들을 모두 번제, 속죄, 화목제 같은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한 것으로 사용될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특이한 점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십칠 절 말씀입니다. 화목제의 희생제물로 쓸 소 두 마리, 숫양 다섯 마리, 숫염소 다섯 마리, 일 년 된 새끼 숫양 다섯 마리였습니다. 이것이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의 예물이었습니다. 어, 예물들 중 번제물이나 속죄제물로 사용될 것보다 화목제물로 사용될 물건들이 훨씬 더 많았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화목제는 번제 다음에 드리는 제사인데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의 결과로 주어지는 평화와 구원을 감사하며 즐기는 제사입니다. 아, 화목제물이 많다는 것은 곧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무엇보다도 매일매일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살아야 함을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팔십사 절 이후는 제단의 예물을 모두 마친 후 각 지파가 드린 전체 예물이 얼마나 되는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각 지파가 바친 예물이지만 결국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 우리가 하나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적, 적혀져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새나 친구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예배하는 한 명 한 명을 집중하십니다. 보이는 곳이든 그렇지 않든, 많은 예물을 드리든 그렇지 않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바라보실 때 모두 같은 예배자로 바라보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드리는 헌신의 크기가 아닌 마음을 보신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오늘도 주어진 모든 시간을 통해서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도 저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기억합니다. 오늘도 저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기 원합니다. 제가 가진 것을 세상과 비교하지 않고 저의 능력을 세상의 기준으로 평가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위해 저에게 허락하신 것을 감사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오늘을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